위해서 이렇게 앞머리를 내주면 전체적으로 얼굴도 작아지고 볼륨이 생기면서 긴 게 전부 커버가 되죠.
어쩌면 다양한 얼굴형들 중에서 가장 스타일링하기 힘든 긴 얼굴형. 하지만 이 얼굴형이 단발머리가 제일 잘 어울린다는 사실은 변신 과정을 보면 누구도 부정하기 힘들 것이다.
어, 앞머리 내리니까 좋은데요?
더 발랄해 보이고 또 활발해 보이는 것 같아요.
여기서 잠깐, 단발 변신만으로 새 얼굴이 된 이들, 과연 관상학적으로 본다면 어떨까? 다소 날카로워 보이는 인상 때문에 때론 남들에게 싫은 소리도 꽤나 들었다는 이 사람. 그녀의 얼굴에서 나타나는 인생 그리고 미래를 일단 먼저 확인해보자.
관상을 좀 네, 보러 왔습니다.
이게 인터넷 보시고 전화.
네.
갑자기 그것이 알고 싶다 같네요.
혹시 느낌이
어둡다고요?
그래요? 사람마다 망한 얼굴인가요?
잘 보셨어요?
칙칙하고 어둡다고 하네요.
그녀의 속 쓰린 관상평. 혹시 어울리지 않는 헤어스타일 때문에 더 호된 이야기를 들은 건 아닌지 작정하고 변신에 나서봤다.
어,
잠시 후 완전 다른 사람이 돼서 나타난 그녀.
이뻐요, 이뻐요.
그리고 다음 날 의미 없는 복수심을 불태우며 어제의 관상학자를 다시 찾아가 봤는데
어, 똑같은 곳으로.
오호.
응? 못 알아본다?
나오고 들어간 데는 굉장히 팔자가 세다고 그러잖아요.
네. 네.
부처님상 같이 나오고 들어간 데가 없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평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
평탄해요?
여러 가지로 참 그 정도는 아주 생각됩니다.
이렇게 달라지나요?
네.
어제는 사업하다 망한 상이라고
그리고 관상평도 어제와는 완전 달라졌다. 대체 무슨 일인지 확인 작업을 위해 현장 급습.
머리만 잘랐는데.
얼굴만 봤을 때 진짜 모르셨어요?
아, 예, 예, 몰라봤습니다. 아, 미안해요. <laughs> 이 아가씨가 불인데 작년하고 올하고가 물해입니다. 이게 그렇지 않아도 물이 많이 와서 불을 끄는 형상인데 머리가 물에 속하거든요. 근데 머리까지 길어버리니까 더 깝깝하지, 무겁지, 뭔가 이렇게 잘 안 떠오른다, 이렇게 직장도 오히려 다 그만둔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되니까 밝아져서 내년에는 아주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
헤어스타일 변화함으로써 좀 제 마음도 분위기가 바뀌어지지만 어, 인생도 조금 변화가 있다는 게 신기해요.
상은 변하는 것이다.
아니, 단발이 상을 변하게 했다.
길이도 좋은 효과를 내지만 관리가 힘들다는 것이 최대 약점으로 꼽히는 단발.
그래요. 막 뻗치고 그러니까.
그래서 이분 어렵게 만났다.
아주 간단한 몇 안 되는 도구들로 여러 가지 스타일을 낼 수 있는데, 요 드라이기, 뭐 아이롱, 플랫 아이롱, 요런 찍찍이 같은 요런 것만 있으면은 여러 가지 스타일로 변형이 가능해요. 저만의 노하우는 가르마 부분 볼륨도 살릴 수 있고 세 번 만에 딱 드라이 롤을 세 번만 되면은 그 정말 예쁘고 깔끔한 그런 스타일을 만들 수 있어요.
아, 김유리 씨 예쁘죠?
머리를 일단
가장 기본적이지만 하기 어렵기로 손꼽히는 아나운서풍 깔끔 단발. 고개를 푹 숙인 채로 앞으로 한 번,
뒤에서 앞으로. 앞은 안 보이는 상태에서 드라이를 하네요.
옆으로 또 한 번, 두 번은 아쉬우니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드라이 해주면 단 오 분 만에 스타일링
우와.
자, 이번에는 제가 조금 발랄하게 컬이 있는, 이제 이 컬을 했을 때 좀 발랄한 느낌이 드는 그런 스타일을 보여줄 거예요.
완성.
자, 이렇게 두 단을 나눠서 뒤는 이렇게 손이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. 이렇게 앞쪽 방향은 얼굴 쪽 방향으로 오는 거죠. 뒤통수가 아니고 지금 얼굴, 이 끝 얼굴 방향으로 이렇게.
아, 엇갈리게. 음.
발랄한 단발 스타일링의 포인트, 바로 한 머리를 두 가지 방향으로 꼬아주는 것인데, 어머, 헤어스타일은 연예인 부럽지 않다.
뒤로 한 번, 앞으로 한 번.
아, 집에서 누구나 다 드라이나 아이롱으로 이렇게 하면 예쁘다는 건 알지만 어려워하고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. 그래서 제가 아, 계속 하다 보면은 오 분이나 십 분 정도면은 충분히 여러 가지.